예, 안녕하세요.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어, 도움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어, 어, 이 귀 통증이라든가 그 다음에 치통, 그 다음에 안면 신경마비, 그 다음에 구안와사, 입이 잘 안 벌려지는 분들한테 좋은 혈자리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어디냐면 어, 하관혈자리입니다. 자, 귀 옆에 이렇게 보시면 이 옆쪽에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두 번째 모지로 해서 여기를 움푹 들어간 부분을 자, 원을 그리며 지그시 이렇게 눌러줍니다. 예. 그래서 어, 귀의 통증, 그 다음에 치통, 안면 신경마비, 그 다음에